자, 선산에 왔습니다. 우리 호산 선생님이 세우신 비석 효도 공적비입니다. 경내에 7기의 묘가 있습니다. 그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아 떠나라, 인생은 여행이다. 그리고 이제 사모곡이 있으면 사모곡. 자, 사모곡. 저녁 노을 질 때까지 흙에 살던 뽕밭을 일구시며 한숨 짓던 그 시절, 모진가난 참아내신 한 맺힌 어머니, 금이 환향 바라시며 하느님께 빌으시던 임종도 보지 못한 보고픈 어머니, 50주기를 맞이하여 아버님께서 하셨군요. 사모곡 뒤에가 이게 할머니 그리고 할아버지 산소입니다. 이제 제단이 꾸며지고 있습니다. 이제 고조, 증조 그 윗대 어르신들이 누워 계십니다. 뭐 사과, 배, 감, 귤, 뭐 대추, 이런 것들이 소주와 함께 준비되고 있습니다.